이제 이재명 후보 공약 중에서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사 점 오 일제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도 직장인이기도 하고요. 많은 직장인들이 이제 사 점 오 일제에 대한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뭐 이거 가지고 또 십팔 일 날 많이 좀 다툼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이재명 후보하고 이준석 후보가 이 문제를 갖고도 이제 논쟁을 벌였는데요. 음, 국 기자 이거 어떻게 보세요?
이재명 후보가 내놓은 주 사 점 오 일제는 근로시간을 줄여서 노동자의 권리를 더 보장시키겠다라는 게 골자고요.
네.
어, 현행 법정 근로시간이 주 사십 시간이잖아요.
네.
이거를 서른여섯 시간, 삼십육 시간으로 줄여서 하루, 어, 주, 하루 여덟 시간씩 주 사 일을 일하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 하루는 네 시간만 일하고 이제 퇴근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금요일 날 출근해서 밥 먹고 퇴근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음.
어, 이재명 후보는 이천삼십 년까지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평균 이하로 노동시간을 줄여서 궁극적으로는 주 사 일제 시대를 열겠다라는 목표입니다.
네. 음. 네. 좋은 것 같아요. 뭐 아까 뭐 말씀을 하셨지만 국 기자 만약에 뭐 하루를 더 쉰다고 하면 어디 놀러도 더 가실 수 있을 것 같고 행복 지수는 좀 올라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럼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그 경영계에서는 이걸 반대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예, 당연히 경영계에선 굉장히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역시 쟁점은 노동 생산성인데요.
음. 네.
일을 적게 하면 그만큼 노동 생산성을 높여야지 이 현상 유지가 되기 때문인데, 이게 제가 살펴보니까요, 우리나라 노동 생산성이 선진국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음. 음.
어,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한국 시간당 노동 생산성이 오십삼 점 삼 달러인데 이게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중 삼십삼 위입니다.
삼십삼 위?
네, 삼십삼 위입니다.
삼십팔 개국 중 삼십삼 위면 되게
음.
네.
낮은 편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도 한몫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일을 좀 더 해야 되는데 내년엔 저희가 삼십이 위까지 한번 저희가 열심히
아, 네. 어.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아,
해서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세계일보가 이제 이 한국의 노동 생산성을 올리는데 앞장서겠다.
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일을 개선하지 않고는 법정 근로시간만 줄이면
음. 음.
음,
기업 경쟁력이 저하할 수 있다는 게 이게 기본 경영계 입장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경영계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노동계는 당연히 찬성하는 입장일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노동계는 당연히 찬성을 하고 있고요.
음.
이게 노동계의 주요 주장은 우리나라 연평균 근로시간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것도 오이시디 국가를 한번 보면요.
음.
우리나라 노동시간이, 평균 노동시간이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우리가 노동시간을 단축해야 한다는 게 노동계의 주장입니다.
네. 어, 우리가 일은 많이 하는데 생산성은 낮다. 뭐 이렇게 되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럼 노동계도 그렇고 경영계도 그렇고 이게 다들 서로한테 만족하지 못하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부 기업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좋은 사례들도 있는 것 같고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 구 기자 한번 좀 알아보셨나요? 음.
어, 예, 저는 일단 우선 긍정적인 사례를 하나 좀 조사를 해왔는데요.
네.
아, 물론 지금 공약처럼, 어, 임금을 좀 깎게 됩니다. 당연히 일을 적게 하면. 대신에 이제 근로시간이 준, 줄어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돌아가는 사례가 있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국내 의료기관 최초로 주 사 일제 시범 사업을 시작한 세브란스 병원 사례입니다.
음. 네.
음.
어, 이곳의 핵심을 말씀드리면요. 일을 적게 하고요. 그만큼 돈을 덜 받습니다.
음.
대신에 사측은 그 아낀 이-, 그 인건비로 신규 인력을 채용합니다. 그래서 사, 그 회사를 돌릴 수 있는 구조가 된 건데 이게 다섯 개 병동에서 간호사 다섯 명씩 총 스물다섯 명이죠.
음. 네.
음. 이분들이 주 사 일 근무를 합니다. 네, 대신 급여는 십 퍼센트 정도 줄게 되고요.
음.
그렇게 급여가 줄었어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서
어.
어.
간호사분들이 경쟁률이 심하대요. 이거를 하기 위해서.
하려고.
네네, 더 하려고.
아.
그래서 간호사 업무가 또 굉장히 경무로 알려져 있잖아요.
네.
음.
삼 교대 막 새벽 근무 많이 하고.
음.
근데 이 시범 사업을 시작한 이후로 근무 강도가 낮아지고 그 간호사분들의 퇴사율도 이전보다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음.
음.
지금 설명해 주신 그 세브란스 병원은 어떻게 보면은 그 임금 삭감에 있어서도 좀 근로시간이 줄어드는 거에 대한 되게 긍정적인 사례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근데 지금 사실 지금 업종별로 봤을 때는 좀 차이가 많은 것 같은데 현행 주 오십이 시간제도 많이 부족하다, 비효율적이다라고 호소하는 업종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업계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계절이나 시기에 좀 업무량의 영향을 많이 받는 뭐 개발 직군, 연구 직군이 좀 대표적으로 해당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요. 네.
예를 들어서 반도체 알앤디 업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일을 엄청 몰아쳐야 되는 그런 특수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알앤디 업계는 지금의 그 주 오십이 시간제로 이제 제한이 되면 뭐 이제 너무나 조금 업무를 하기가 효율적이지 않다.
음.
그래서 예외를 둬야 된다라고 계속 정치권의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네.
일예로 좀 재밌는 사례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게임 업계에서는 분 단위로 업무를 관리를 한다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직원이 어, 그 업무 공간을 한 오 분 이상 비웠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 오 분 이상의 그 시간을 근로시간에서 뺀다는 거예요.
네. 음.
제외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게임 업계도 신규 게임이라든지 뭐 업데이트 시기에 좀 집중적으로 근무를 해야 되는데 주 오십이 시간제로는 맞추기가 쉽지 않으니까 평소에 약간 미리 이렇게 도토리 쟁여놓듯이 이렇게 그걸 관리를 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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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업무가 컴퓨터 앞에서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밖에 나가서 뭐 바-, 바람도 쐬면서 회의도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건 안 돼, 근로시간 안 되나요?
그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비업무 공간에서 오 분 이상 머물면, 그러니까
음.
아,
이게 아마 그 비, 그러니까 업무 공간과 비업무 공간을 어떻게 나누느냐에 따라서 또 회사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보통 막 일하다가 아, 집중력
아, 네.
음.
떨어진다라고 해서 밖에 나가서 커피 사오는 거를 그 시간을 사실 제하지는 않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이럴 경우에는 제하게 되는 거죠.
너무 빡빡한 것 같은데.
네.
네.
우리가 어쨌든 오이시디 표준에 맞춰서 노동시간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여야 된다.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은 어, 대승적으로 다 동의하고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다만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노동 생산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남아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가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재명 후보가 낸 공약 중에 또 이게 정치적 이슈이기도 하고요. 관심이 가는 이슈 하나가 또 그 뭐 국회의원 국민소환제인 것 같아요. 예, 이거 사실 이슈가 많이, 많이 됐던 공약이거든요. 이거 국민소환제, 소환제 하자는 얘기가 계속 나왔었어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또 나왔는데 이번에 또 이거를 들고 나온 배경이 뭔가요?
네, 사실 국민 소환제에 대한 논의는 그동안 민주당에서 주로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는 그 조금 예전과는 다르게 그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 표결이 있었잖아요.
네.
당시 일 차 표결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좀 다수가 이제 투표에 불참을 하면서 표결이 성립되지 못하지 않아, 그러니까 성립이 안 됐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걸 계기로 민주당에서 관련 법안들도 좀 잇따라서 많이 발의가 된 상황이고요. 어, 이재명 후보는 그 지난 이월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이렇게 국민의 주권 의지가 좀 일상적으로 국정에 반영되도록 해서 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도입을 하겠다.
음.
그 첫 조치가 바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
국회의원 국민소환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선거로 선출된 국회의원이 만약에 임기 중에 문제가 있을 때 국민이 투표로 파면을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이 직접 국회의원한테 너 일 못했지 않냐?
음.
어, 투표를 해서 내보내겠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제도고요.
음. 네. 음.
국회의원도 권한 남용이라던가 직무태만을 조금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순기능을 기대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음. 네.
현재 비슷한 제도로는 주민소환제가 있긴 합니다. 이 주민소환제는 헌법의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지방의회 의원 또 교육감을 소환할 수 있도록 했어요.
네.
그런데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관련법에 소환할 수 있는 규정이 없어서 이번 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통해서 민의에 반하는 의원들의 배지를 좀 뺏자, 자격을 박탈시키자라는 취지로 나온 공약입니다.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또 법이 만들어진다고 해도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까 사실 이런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도 주민소환제가 있지만 지금까지 수많은 뭐 백 건이 넘는 뭐 백삼십 건이 넘는 이제 주민소환제 시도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된 거는 딱 열한 번밖에 없거든요. 투표를 열한 번밖에 안 했는데 그 중에서 또 투표를 해서 이게 실제로 이제 그 중도 탈락된 분은 두 분밖에 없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게 만들어진다고 해도 어떻게 할 거냐라는 숙제가 좀.
저 하나 궁금한 게 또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만약에 이런 경우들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국회에서는 여야가 항상 싸우잖아요. 근데 소수당 입장에서는 이게 항상 밀리니까 맨날 뭐 저기 상임위에서 박차고 나가고 막 거기 로텐더홀에서 막 시위하고 이런 거, 이런, 이런 것도 국회의원의 역할을 안 했다고 보일 수도 있는 건가요?
음.
이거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그 국민 소환제가 국회의원을 임기 내에 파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뭐 파면, 그러니까 구- 국민 소환, 그러니까 국민 투표로 나올 수 있게 하는 그 어떤 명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유가 명확하게 사실 규정은 안 돼 있어요.
네.
지금 주민 소환제 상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뭐 어떤 어떤 뭐 동의안에 뭐 아니면은 뭐 체포 동의안에 뭐, 뭐 투표를 안 했다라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이제
음.
음.
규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제 트집을 잡아서 좀 정쟁의 도구로 활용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음.
음.
우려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어, 국힘이 주장하는 바이기도 한 것 같고요. 어, 정쟁의 도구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우려를 하는 것 같아요. 구 기자 뭐 어떻게 보십니까?
뭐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과연 이게 도입이 가능할까 싶은 게 우리나라 굉장히 지금 분열돼 있고
음.
네, 그렇죠.
여야 갈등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쟁이 심화될 수도 있고 이게 나아가서 국민 분열이 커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되게 명확한 공약입니다.
어, 네,
실제로 이런 부작용들 때문에 국민 소환제를 도입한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많지는 않다고 해요.
몇, 어디 어디예요?
네,
어, 미국의 일부주 그리고
음,
음,
캐나다, 영국 정도 사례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이, 이 사례는 그나마 이제 돌아가는 사례고, 제가 찾은 사례는 국민소환제 도입의 부작용을 보여준 단적인 사례가 베네수엘라입니다.
음, 음,
음,
베네수엘라에서는 이천 년 대통령을 포함해서 모든 선출직 공무원을 국민소환제 대상으로 하는 개헌을 했어요.
음,
음,
그런데 그 이후에 대통령, 여당, 야권 있죠. 이 셋이서 이제 서로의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각종 암투와
음,
어,
정쟁과 정치 공작이 심해지면서 나라 자체가 사회 혼란이 좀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뭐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게 제가 보니까 이게 어쨌든 이재명 후보가 주장한 공약인데 김문수 후보도 여기에 동의하는 것 같은 얘기를 하셨어요.
어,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 공약들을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서 재밌는 포인트가 바로 이 지점이었는데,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당장 윤석열 전 대통령이죠.
음,
같은 처지가 됩니다. 민주당 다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이랑 뭐 좋게 말하면 협치를 해야 되고 나쁘게 말하면 맞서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서 그, 그래서 김 후보가 내놓은 개헌안 자체도 국회의 권한을 좀 줄이겠다.
음, 음, 네.
이게 이 상황의 현실의 연장선상으로 보이거든요.
음, 아, 네네.
근데 국민소환제는요, 민주당이 다수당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도입되면 오히려 소수당들이 더, 더 큰 피해를 받을 수도 있는 제도예요. 이게 어떻게 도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김문수 후보가 이, 이번 대선에 나오면서 이걸 좀 들고 나온 거는 기성 정치권에 좀 불신이 높은 유권자들, 그리고 민주당이나 이재명 후보의 그런 좀, 음, 불만이 많은 사람들, 그리고 중도층, 청년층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이 카드를 좀 꺼내고, 꺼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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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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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민주당이 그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또 그런 측면이 많았겠죠?
그렇죠. 예.
음.
네.